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가전 다 드리는 거 보러 오신 거예요?
예. 아니, 가전을 다 줍니까?
네, 다 드려요.
어디서 줍니까? 한번 볼까요, 앞에서?
저희 여기서부터 드려요. 네, 이거 먼저 찍어주시겠어요?
예.
네. 더 많아요.
어떤 걸?
확인해 주세요.
아, 이것보다 더 많이 줍니까?
네, 따라오시죠.
여기는 지금 84A네, 맞죠?
네, 맞아요. 34평.
34평,
네, 135세대.
135세대.
네, 가전 첫 번째 먼저 드리는 거예요.
아, 이걸 그냥 줍니까?
치워드려서. 네, 드리는 거예요. 가져가세요.
이걸, 아, 선착순으로 주는 겁니까?
선착순이지만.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현관에서 뭐 다른 거 볼 거 없나요? 그냥 갈까요?
저 팬트리 두 개인데 여기 하나.
네.
네, 좁지 않아요, 이렇게.
여기 하나.
<laughs> 안 좁아요.
아, 현관도 팬트리도 넓게 잘 나왔네요.
네. 네네네네. 한 개 더 있거든요.
뭐가 또 있습니까?
네. 그리고 한 개 더는 나중에 설명드리고, 저희 현대에서 짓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 지어가지고 엔지니어드 스톤이나 자재들도 너무 좋은 걸 썼어요.
예. 상판을요?
네, 상판도 그렇고 바닥은 난방 다 되시는 거고요.
난방이 되는 화장실은 이게 맞죠?
맞아요.
여기가 뭐 조건이 뭐 있습니까?
일단은 저희가 혜택 드리는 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혜택부터 보고 그럼 조건 들을까요?
네, 조건 그냥 오세요. <laughs> 그리고 지금 저희 시스템 에어컨 하나 발코니 확장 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포인트.
아, 이게 포인트.
네. 그리고 여기 방 두 개째.
시스템 에어컨이 포인트.
포인트.
그건 몇 개, 몇 개?
에어컨 4대.
에어컨 4개?
4대.
네네네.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에어컨, 네, 시스템 에어컨이고요. 발코니 확장.
확장.
네.
네.
그리고 저희가 팬트리 두 개라고 했죠. 여기.
아, 이게 또 복도 팬트리가 한 개 있네요.
네. 네. 이것도 드려요. 이것도.
아, 시스템 선반도 줍니까?
네.
누가 주는 건데요?
이거요?
네.
차장님께서 지금 없는데 저희 마감이 많이 됐거든요.
네.
근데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 마감 많이 됐어요.
예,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3대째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저희가 어떤 걸 다 드리느냐. 여기 주방 일체감이 정말 이뻐요. 가보세요.
어디로 갈까요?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은, 예.
아, 이제 불 가야 됩니까? 예.
네네. 보시면은 주방 일체감이 너무 예쁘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어떤 걸 다 드리느냐.
그렇네요. 네.
다 드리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다 드려요.
또 뭘 또 줍니까? 아, 어디요? 아, 이거 세탁기하고 건조기를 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당연하죠. 그리고 저희 냉장고는 이렇게 터치만 하시면은 열리거든요.
네. 네네네.
그냥 에어컨 드리는 게 아니고 삼성 비스포크로 해가지고 좋은 냉장고랑 가전제품을 드리는 거예요.
아, 저것도 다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요런 지금 진열장까지, 다인등까지 다 드리는 거예요.
아, 이것도 주는 겁니까?
네.
선착순으로?
선착순이에요.
그래요?
빨리 오셔야 돼요.
그리고 또 뭐 줍니까 또?
그 기본, 저 싱크백은 그냥 기본이죠. 현대, 뭐 해운대 사시는 것 같이 현대는 저희 하이엔드를 지금 추구하시잖아요.
네네네.
이거는 그냥 기본이죠.
아, 싱크병도 들어와요, 이게?
네네.
뭐, 그럼, 뭐, 이것도 주는 거예요?
네, 후드, 오븐, 저희 인덕션 싹 다.
뭐, 이렇게 많이 줘가지고, 뭐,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줍니까?
네.
네.
불경기니까 이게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선착순이지만 다 드리는 거예요.
네. 아, 빨리 오면은 그걸 다 받을 수 있네요, 그러면.
뛰어오세요. 네. 이거 보시고, 푸른들TV 보시고 뛰어오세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시스템 에어컨 4개고요.
네네네.
네. 그리고 아까 TV는 또 드리는 거예요. TV도.
아, 이거 TV도 주는 겁니까?
가전을 다 드려요. 몸이랑 옷만 가지고 오세요.
네. 아, TV도 주고.
식탁이랑. 네. 그리고 자재들도 다 좋은 거 썼고요.
네.
네, 저희가 하이 빅스비 하면은 이렇게 지금 뭐 저희 커튼이나 후드나 이런 부분들도 다 제어가 가능하세요.
네. 하이 빅스비 하면요?
네네. 핸드폰이랑 저희 그리고 여기 지금 스마트홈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 제어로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네네네.
네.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자재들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감아드렸고요.
그런 시스템도 있고. 네.
그리고 저희 이거는 에어드레서. 예.
에어드레서.
네.
아, 여기까지 다 주는 겁니까?
네. 네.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는 어떤 걸까요?
창문이 있다고요?
맞아요. <laughs> 저희가 이걸로 습기가
아, 이거 창문이 있는, 맞죠? 창문 잘 없는데 창문 있어가지고 포인트를 딱 줬네, 창문 맞죠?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요거는 뭐 당연히 드리는 거죠. 선반까지. 네.
선반까지. 이거 안에 가면 또 뭐 더 있어요, 공간이?
공간이 요렇게
끝인가요? 아, 기역자로 돼 있네요.
이 정도? <laughs>
근데 누구든지, 예, 이름도 안 물어보고 지금 하고 있네.
발코니 확장되어가지고.
이거는 여기 욕실에서 또 뭐 줍니까?
그냥 자재들이 좀 다 저희가 좋은 걸로 써가지고 이거는 그냥 일상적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전체적으로 저희 지금 저희 84 포베이 판상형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은 정말 잘 빠졌다, 효율적으로 잘 빠졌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느낌이 상당히 좀,
깔끔하죠?
맞죠?
말해주세요.
예.
<laughs> 네.
깔끔하면서 좀 차분하면서 그렇네요.
그렇죠. 네.
좋은 느낌.
네.
맞죠?
구육 보러 가실까요?
아, 지금 바로 갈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뭐, 보러 오려면은 방문 예약 같은 건 안 하고,
네. 전화만 주세요. 저희가 10시부터 6시까지 하긴 하지만 그냥 저희 전화만 주시면은 언제든 그냥 오시면 돼요.
네. 뭐 조건하고 가격 이런 거는 그러니까 구력 차이 보면서
저희 1,300만 원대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당 1300만 원대입니까?
네네네네. 1,300만 원대. 네.
아, 그래요?
네.
한번 이제 96 한번 볼까요?
네. 온천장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고요.
네.
여기 인프라가 정말 좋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저희가 재래시장이 있어요.
재래시장 있습니까?
네. 그리고 버스도 다녀요.
버스 다니고.
그 온천장역에 그 주거가 저희 밀집되어 있는 거기에 저희가 시장이 있는 그 갬성.
그 갬성.
네, 재래시장이 있는 그 갬성.
아, 시장 갬성.
저희가 똑같이 가전은 똑같아요.
아, 여기도 아까랑 똑같이 주네요.
네, 96, 39평이고요.
39평.
네.
여기는 평수는 어떻게 어떻게 들어옵니까?
저희 좀 더 큽니다. 여기 90평. 아, 90세대.
90평.
90세대.
90세대.
네. 여기는 저희가 타워형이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아까 판상형 포베이고요.
여기 그러니까 타워형.
이거는 타워형. 네, 765세대 중에 여기는 90세대.
아, 총 765세대 중에서 96 타입은 70세대요?
네네. 네네. 90세대.
90세대.
네네.
요게 39평.
그리고 84BC가 또 있어요. 여기는 신발장이고,
제일 작은 타입이 84입니까, 여기는?
저희, 네, A가 있어요. 네네네. 그리고 34평, 그리고 39평, 요렇게.
59 없이 그 두 개 타입이 있네.
아까 창고는 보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창고가 두 개거든요.
요건 하려면 뭐 어찌 해야 됩니까, 그러면은?
저희 여기는 1,500만 원만 있으시면 되고요. 39평은.
네.
그리고 34평은 1,000만 원만 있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지금 보시고요. 그냥 오시면 돼요. 전화하시고 오시면 돼요. 언제 시간이 되실 때, 고객님께서 시간이 되실 때 언제든 오시면 돼요.
아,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해서 물어보라, 이 소리 다 맞죠?
전화해서 물어보는 것보다 또 오시는 게 나아요.
아, 일단
행동이 뭐든지 이걸 보시려면 행동이죠.
와봐라.
네, 오세요. 오세요.
평당 1300만 원대입니까?
네, 그렇게 해서 온천장인데 반값이에요. 저희 그 주위에 래미안 포레스티지도 있고 그렇거든요.
네네.
거기 현재로서 반값이에요.
반값.
네. 그러니까 그게 메리트가 있는 거죠. 지금 선착순으로 가전드리는 것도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똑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 자재나 이런 거 똑같은 걸 쓰시게 된 거고요.
네.
여기에 포인트는 똑같아요. 시스템 에어컨이랑. 네.
네.
저희 그런데 이제 붙박이가 있는 게 저희가 포인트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여기 방이 좀 크네, 맞죠?
네네. 그리고 붙박이가 여기는 두 개가 있어요.
아, 붙박이장 두 개 했습니까?
네네.
아까 34평 한 개 했어요.
붙박이가 거기는 그냥 팬트리가 두 개가 있었고요.
예.
여기는 붙박이 두 개, 팬트리 두 개. 그리고 여기에 드리는 저희 세탁기 건조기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아, 이것도 다 그냥 주는 거다, 맞죠?
예, 중간에 이렇게. 네네네네.
가전을 뭐 그냥 뭐 다 주네요.
그러니까 빨리 오셔야 되는 거예요. 예, 뛰어오셔도 되고 걸어오셔도 되고 전화 주시고 오시면 되는 겁니다.
네.
네.
여기 뭐 이름이 뭐지요?
저희 온천장역 앞에서 현대건설에서 짓는 거고요.
네.
힐스 더 퍼스트라고 합니다.
힐스 더 퍼스트.
네. 그리고 거실에 아까 말씀드렸던 시스템 에어컨 지금 두 개째고 발코니 확장이고요.
예. 지금 에어컨이 총 4개입니까?
네, 4개입니다.
5개입니까? 4개.
그리고 여기는 타워형이라 가지고 요렇게 여기가 포인트예요.
앞에가 금정산과 금강공원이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여기는 road view도 또 보실 수가 있어요. 감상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요렇게.
아, 이게 조망
예, 여기는 또 시스템 에어컨 3대.
3개.
TV도 드리는 거고.
TV 이것도 주는 거고, 맞죠?
네. 가전 요것도 다 드리는 거고. 제가 다 드려서 신이 났어요.
뭘, 나중에 많이 준다, 맞죠?
네. 이게 불경기고 요즘 많이 힘드시잖아요.
네.
오셔서 혜택 다 받아가세요.
이거는 그러면은 얼마인데요?
근데 다 저희 1,300만 원 기준 그냥 1,200에서 1,500인데 그냥 1,300만 원대 생각하시고요.
평당. 네.
오시면은 원하시는 층 받아가시면 되세요.
아, 1200만 원대부터 1500만 원대까지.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계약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1,000만 원 아니면 1,500만 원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요.
일단 그러면 올 때 얼마 들고 와야 되는 거예요? 계약?
원하시는 평형대에 따라서 1,000만 원, 1,500만 원. 뭐 준비가 다 안 되시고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네.
그냥.
아,
돈이 다 준비가 안 되셔도.
예, 일단 와서 상담 받아보면 또 뭐가 있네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거실과 안방이 크기가 좀 넓죠?
상당히 크게 잘 나왔다, 맞죠?
네, 네.
안방이.
그리고 안방이 마지막으로 시스템 에어컨 4대째고요.
이게 4개째 주는 거네요.
네.
그거 금액적인 부분은 와가지고 상담을.
다 개인마다 요즘 많이 힘드셔가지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좀 감안해가지고 상담을 통해서 저희 차장님과 이렇게 상담을 통해서 조율 가능하시기 때문에 TV 보시고 오시면 됩니다.
네네네. 아, 일단 와서 상담을 받아보고 결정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네. 당연하시죠.
뭐 조건 이런 건 따로 없어요?
그리고 네네네. 그냥 오시면 됩니다. 오셔서 그거는 이제 개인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아, 그래요? 네네네.
그거 맞춰가지고 같이 고민해 보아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지금 드레스룸인데
아, 네. 네.
좀 많이 넓죠, 이렇게.
상당히 깊다, 맞죠?
네네네. 요것도 다 드리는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아까 뭐 가전이나 이런 거 다 똑같이 말씀드렸고, 붙박이 제가 2개라고 했잖아요.
네.
여기가 2개째인 거예요.
아, 이게 또 여기 또 이걸 또 그냥 주는가 보네요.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저희가 많은 혜택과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고민 상담도 조금 해드리는 거니까 자금적으로나 여러 가지 어떤 조건들이나 그래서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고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시면 됩니다.
혜택을 참 상당히 많이 주네요, 그죠?
지금 이것도 어마어마하시죠. 그만큼 불경기인 만큼 혜택을 이게 기회일 수 있어요. 한번 잡으세요, 기회를.
아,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그냥 이제 뭐 그냥 자재들은 다 좋은 걸 썼고 그냥 이제 기본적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거고.
네네네. 네.
집 볼 때 가면 여기 지금 방은 3개다, 그죠?
네, 다 모두 다 저희 84나 96이나 방은 3개입니다.
그럼 주방을 한번 살짝 더 볼까요?
네.
주방이, 그럼 지금 눈에 보이는 이런 게 다 그냥 빨리 오면 주는 겁니까?
네, 걸으셔가지고 이렇게 다 그냥 걷는 곳마다 이렇게 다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입지는 뭐 어떻게 돼요? 위치는?
아, 저희 온천장역에서 도보로 5분 거리고 아까 말씀드렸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이제 옆에 재래시장이 있어요. 그리고 버스가 지나가고요. 그리고 또 옆에는 금정산이랑 금강공원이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금정산과 그리고 로드뷰를 같이 볼 수 있는 타워형인 거예요.
그렇다고요.
네네네네.
일단 뭐 입지 같은 것도 손님 오시면은 설명을 잘 해주시겠네요.
명당 자리예요, 여기가. 평지거든요. 평지 아파트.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온천장이면 주거 선호 지역이잖아요. 오셔가지고 명당 자리 아파트, 보석 같은 아파트를 보시고 뭐 계약하시거나 뭐 이렇게 상담하시거나 하시면 됩니다.
일단 뭐 온천장 근처로 집을 구하시면 한번 와서 상담 받아보셔도 괜찮겠네요, 그럼요.
네. 해운대처럼 온천장에서도 사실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누구 찾아야 됩니까?
박진영 차장님 찾으시면 됩니다.
박진영 차장요?
네네네.
박진영 차장님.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뛰어오세요.